할렐루야. 아, 우리 교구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우리 올해는 교구 찬양대회가 있답니다. 이렇게 하면 일 등 할 것 같은데요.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잘, 준비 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바로 보아야 바른 믿음이 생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보다라는 것은요, 눈으로 인식하고 판단하는 것을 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바로 보지 못하면 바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시각적 능력은요, 이, 이 청각적 능력과 함께 시각적 능력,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한 팔십 퍼센트가 이 보는 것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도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어, 봉독하겠는데요. 먼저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 두 절 말씀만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자, 오늘 보니까 예수님이 눈이 성해야 바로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눈을 한번 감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감고 여러분의 몸을 한번 쳐다보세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성해야, 이 눈 뜨셔도 돼요. 눈이 성해야 몸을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육체적인 일만, 육신적인 일만 바로 쳐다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영적인 눈이 바로 띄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육체적인 눈이 바로 띄어져야 모든 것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듯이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바로 띄어야 지금 내 믿음이 잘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육체적인 눈만 바로 보면서 내 영적인 눈이 마치 소경인 것처럼 보인다고 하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믿음은 이게 내가 바로 살고 있는 믿음인가 다른 믿음인가 라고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몸, 몸의 눈과 영의 눈이 온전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영의 눈이 온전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몸과 영의 눈이 성하지 못해 바르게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눈이 바르게 보지 못하는 눈인가, 오늘 성경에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이 미혹된 눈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만한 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모든 것들을 다 누리고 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나 한 가지 룰을 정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는 맺, 열매는 먹지 말라고, 과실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딱 한 가지 룰만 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홀로 있는 하와에게 누가 찾아왔어요? 뱀이 찾아왔어요. 뱀이 찾아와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정녕 죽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사탄은 속이는 거예요. 미혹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미혹을 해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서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뭐라고 여자가 깨달았냐면요, 그 말을 듣고 미혹이 됐어요. 그랬더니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어떻게 보였는지 우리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그 나무를 보았더니, 보았어요. 근데 보았더니 전에 아무리 그걸 보더라도요, 먹음직스러운 게 없었어요. 보암직도 없었습니다. 지혜롭게 할 만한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봤더니 그 선악을 알게 한 나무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한 것들이 그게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뭔지 아세요? 미혹에 빠지면요, 그 모든 것들이 믿음이 좋을 때와 믿음이 나쁠 때하고 완전히 틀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미혹된 눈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미혹된 눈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죄를 졌어요. 원죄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더니 원죄가 되었어요. 그리고 동산, 그 에덴 동산, 영원히 죽지 않는 그 동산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죄를 졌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서 추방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혹된 영에 빠지고 있다면요, 거기에 욕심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모든 것을 바라본다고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요, 어떤 눈이 있냐면요, 사리 분별을 못하는 눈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리 분별을 못하는 눈이다.
이걸 일의 이치를 구별하는 것, 사리분별이라는 것은요, 일의 이치를 구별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삭은요, 태어날 때부터 성격이 다른 쌍둥이 아들을 낳았어요. 누가 누구를 낳았어요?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이제 나이 들어서 눈이 어두워지니까, 물론 뭐 연세 계신 분들한테 죄송합니다. 나이 들다고 꼭 눈이 어두워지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 눈이 어두워졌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에서는요, 아버지를 잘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아버지가 원하는 건 다 갖다 줬어요. 특별히 이삭이 좋아하는 것이 뭐였어요? 짐승, 고기. 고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가 가서 늘 사냥을 해서 아버지에게 맛있는 고기 음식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 이삭의 마음속에는 누구에게 복을 빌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냐면 큰아들 에서에게 복을 빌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르게 누가요? 리브가. 이 리브가는 누구에게 복을 빌어주고 싶었어요? 그렇죠. 야곱에게 복을 빌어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야곱이 엄마 말은 잘 듣는 것 같아요. 물론 죄송합니다. 여자 치마 속에 그 파에 그 있어서 엄마 말은 너무 잘 들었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원하는 일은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결국 축복을 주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버지인 거예요. 이제 나이가 들어 눈이 어두우니까 이 에서는 이 피부에 뭐가 많았어요? 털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 이, 이 야곱은 털이 없었어요. 그 눈만 밝았으면 사리분별할 수 있는 일만 있었으면 실수를 하지 않았을 텐데 사리분별하는 눈이 없기 때문에 야곱이 그 들짐승 털을 자기 피부에다 더 씌워서 가서 아버지, 아버지, 제가 에서입니다. 저에게 복을 빌어주십시오 했더니 그때 복을 빌어주고 나니까 누가 복을 받았어요? 장자의 축복을 야곱이 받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금 결국 사리분별을 못해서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것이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적으로 이스라엘과 그리고 에서의 그리고 이 자손들은요, 계속적으로 싸움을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는 곳곳마다 쫓아가서 훼방하고 방해를 했다는 거예요. 처음에 그 하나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지금까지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요, 어떤 눈이 있냐면요, 근심하는 눈이 있습니다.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근심하는 눈이다.
시편 육 편 칠 절을 보면요, 다윗왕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지금 다윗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근심으로 말미암아 눈이 쇠해졌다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근심하게 되면요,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염려하는 마음이 들어온다고 하면요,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근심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내가 가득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들어야 그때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근심하기 때문에 내 눈이 쇠해졌다. 바라보지 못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은요, 너무나 염려에 쌓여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가운데서도요, 염려와 근심이 가득해요. 정말 믿음이 있노라고 하면 십자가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되는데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지 못하고 염려와 근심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한국의 어느 리서치 회사에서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당신의 행복 키워드, 즉 당신의 행복의 조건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나의 행복의 조건은 경제력과 풍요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사 퍼센트가 돼서 일 위입니다. 말 그대로 돈, 돈만 있으면 행복합니다. 그리고 건강이 십칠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 가족과 가정이 십오 점 일 퍼센트로 삼 위, 친구와 대인관계가 팔 점 사 퍼센트로 사 위, 신앙, 마음가짐이 팔 점 이 퍼센트, 오 위, 오 퍼센트, 아니, 팔 점 일 퍼센트로 오 위고요. 직장일이 육 점 칠 퍼센트로 육 위고, 성공과 자아, 자아실현 등 명예에 관한 것이 오 점 칠 퍼센트로 칠 위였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세상 사람들이 행복의 조건은 다 어디에 있어요? 돈. 돈에 있다. 제가 돌잔치를 가면은 부모님들이 꼭 우리 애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다. 백이면 백, 구십이면 구십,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돌을 잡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조명순 권사님 손주 시온이가 돌 예배를 드려달라고 해서 담임 목사님 모시고 돌집을 갔어요. 근데 저보러 돌 예배하기 위해서 그, 그 칸에다 누라는 거예요. 판사봉, 음악, 지휘봉 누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가본 경험이 많으니까 돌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딱 뽑혔더니 누가 뽑혔겠어요? 제가 뽑혔어요.
제가 처음으로 뽑혀봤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시원이를 예뻐하는 줄 아세요? 과자만 생기면 제가 시원이를 항상 챙겨줘요. 돈, 돈, 돈. 그래서 돈이 없으면요, 염려하는 거예요. 내 통장에 잔고가 없어요. 마이너스입니다. 월급만 받으면 다 카드 결제비, 뭐, 뭐 공, 공과금, 고지서 다 나가버려요. 하루만 지나면 마이너스 통장이 돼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한 달 동안은 근심과 염려에 쌓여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그러나 그 돈으로 말미암아 모든 염려가 내 마음속에 가득 차고 내 머릿속에 가득 차기 때문에 정작 바라야 될 주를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 그것이 염려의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누구세요? 우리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돈이 아니에요. 바알이 아닙니다. 풍요가 아니에요. 우리가 섬기는 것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 눈이 쇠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돈 돈 하지 마세요. 네 번째로요, 음란에 빠진 눈이 있습니다. 음란하면 음란에 빠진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제가 몇 번 설교를 했습니다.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이 밤을 다 돌아다녀 보니까 물소리가 저럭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물소리가 나나 쳐다봤더니 저쪽에서 누가 샤워를 하고 있나요? 근데 이 여자들 웃겨. 집에서 하지 왜 바깥에 나와서 해? 어, 거기서 샤워를 하니까 다윗이 그, 그 점잖은 다윗이, 시편을 보세요. 얼마나 점잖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눈이 동그래졌는데 저기에 보니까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래서 어떤 죄를 범했어요? 자기의 충신 우리아의 아내를 부적절한 관계를 맺잖아요. 이거 왜 그럴까요? 보통 때 같았으면 그것을 이겼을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 뭐가 들어와요? 음란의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 무너지는 목회가 무엇입니까? 음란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음란이 들어왔어요. 목회자가 성도를 성도로 봐야 되고, 근데 목회자가 성도를 여자로 보는 거예요. 얼마나 한국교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거기에 빠지면요, 중독이 된다고 합니다. 몰라, 저는 안 빠져봐서 모르겠는데 중독이 된대요.
그런데 여기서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그 음란에 빠져서 죄를 저지르지만 그 죄에서 끊쳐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 왕의 음욕의 눈이 어두워 저지른 부적절한 관계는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한 번의 과실은 그가 평생에 겪어야 했던 가장 큰 시련과 역경의 불씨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에서 태어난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당했습니다. 또한 그 압살롬이 자신의 첩을 백주대낮에 범했다는 거예요. 그런 패륜을 목격했습니다. 이때 다윗이 얼마나 심한 고통으로 괴로워했을까요? 볼 것을 바르게 보지 못해 일어난 일의 대가는요, 너무 혹독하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요, 어떤 눈이 있냐면요, 술에 취한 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술에 취한 눈입니다. 술에 취한 눈. 근데 술이 어떻게 취하는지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없는 창상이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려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자, 여기 붉은 눈, 그 붉은 눈이 뭐야? 술에 취한 자예요. 그 술에 취한 자가 뭐야? 재앙이 있고 근심이 있고 분쟁이 있고 원망이 있고 까닭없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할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렇게 허랑방탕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의 공통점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술 취한 것과 성령에 취한 것이 공통점이 있어요. 많이 마시면 취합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요, 술에 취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에 취하는 거예요. 취하면 용감해집니다. 술에 취하면요, 술 기운에 무서울 것이 없는 거예요. 성령에 취하면 전능하신 성령으로 능력으로 강하고 담대해진다는 거예요. 취하면요, 혀 꼬부라지는 소리를 합니다. 술에 취하면요, 이 꼬부라지는 소리를 해요. 그런데 성령에 취하면 어떡합니까? 혀 꼬부라지듯이 방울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이 술 취하면요, 이 취하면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술 취하면요, 술 기운에 취하여 제정신이 아니고 성령에 취하면 성령 충만의 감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게 들어오기 때문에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또 취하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술에 취하면요, 술 취해서 아무데나 오줌 싸고 때려 부수고 욕하고 그러지만 성령에 취하면요, 성령의 역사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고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술 취한 것과 성령에 취한 것에 다른 점이 있어요. 술 취하는 것은 어디서 취해요? 술집에서 취해요. 근데 성령에 취하는 건 어디서 취합니까? 교회에서 취하는 거예요. 또 술은 취하면 취할수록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성령에 취하면요, 아무리 취해도 다 공짜예요. 취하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술 취하면 미친놈이 되지만 성령에 취하면 뭐가 돼요? 성자가 돼요. 술에 취하면 술동자가, 술 중독자가 되어 결국은 죽지만 성령에 취하면 영원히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취하면요, 부부 사이가 달라져요. 술 취하면요, 부부 싸움을 해요. 맨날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근데 술 취하지 않고 성령에 취하면요, 부부 좋은 거예요. 힘들 때 어려울 때 기도하고 찬송하고 두 손 잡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부 구슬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광고를 하겠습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두 손 잡고 기도하는 게 있어요. 하세요. 또 술 취하면요, 가정이 달라집니다. 술에 취하면 가정이 파괴되고 망가지지만 성령에 취하면요, 가정이 행복해지고 축복을 받아요. 또 술 취하면 가정이, 가정이 지옥이 되지만 성령에 취하면 가정이 천국된 줄로 믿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술에 취하기를 바라세요. 어제도 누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술 한 잔 탁 드시고 전화하셨나 봐. 목사님, 네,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 술 취하지 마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바른 곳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곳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요, 내가 정하는 잣대로 보지 마세요. 교회에서 이게 가장 필요한 겁니다. 우리 옛날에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다른 사람이 하면 뭐라 그래요? 불륜이래. 그 얘기는 뭐냐 하면 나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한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하는 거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교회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잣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잣대로 판결해요. 그런데 나를 바라볼 때 나는 너무나 너그러워. 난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야. 나는 합리적인 거야. 내가 하는 거는 다 맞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이 잠깐 실수하는 거 보여주면 뭐라고 해요? 저 사람은 원래 저래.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 자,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냐라고 말씀했어요. 내 속에 있는 들보가 있어요. 근데 상대방에 있는 뭘 못 본다고요? 티를 못 보는 거예요. 이거 내 기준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잘못된 잣대로 보는 것을 책망하신 거예요. 똑바로 봐야 할 것을 바로 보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면 그것으로 인하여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해야 바른 눈으로 바르게 보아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는 게 아니에요. 부지런히 읽어야 돼요. 왜냐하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네게서 배울 것을 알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악한 자들은요, 계속 악하게 만들어요. 속이는 자들은 계속 속이게 돼요. 그게 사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는 바로 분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세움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을 해야 하는 거예요. 말씀만 듣고 다 까먹어버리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말씀이 내 마음속에 박혀야죠. 그리고 그 말씀 의지해서 우리가 나가서 전쟁을 하고 살 때에 그것이 우리의 방패가 되고 우리의 칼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러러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힘이 생기는 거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어려운 순간을 이기게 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세요. 여러분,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님을 아시죠? 복음을 증거하다가 잡혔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보고 돌을, 돌로, 돌, 돌을 던졌어요. 돌을 맞아 죽어가는 스데반을 봤을 때 그 얼굴이 무슨 얼굴과 같다고 얘기를 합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다고 얘기를 해요. 아니, 돌을 맞아 죽는 사람이 어떻게 천사의 얼굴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는 누구를 바라봤어요? 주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니까 마음의 평안이 있는 거예요. 두려움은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러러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그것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너희의 마음이 눈이 밝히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있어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돼요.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 강력한 역사하심이 무엇인지를 알게 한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잘 읽으시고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바른 믿음을 원하십니까? 눈으로 보는 것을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아야 할 것을 바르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르게 보지 못하면 바르게 깨달을 수 없습니다. 바르게 깨달을 수 없으면 바르게 행할 수가 없습니다. 바르게 행할 수 없으면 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심으로 바른 믿음을 원한다면 믿음의 눈으로 오늘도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이루시는 우리 이교구 식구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